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, 면백, 만원어, 치상자를 까 보려는데요. 정말로 다가야 무지개 기대가 되나요? 네. 그동안 십만 유씨를 사용해서 상자를 열어보았는데요. 그동안 상자깡 한 영상을 이 영상에서 모두 공개할게요. 십만 유씨는 약 백오십만원 어치. 빠르게 상자를 열어봅시다.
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
일단 저는 검은색 길리슈트와 견우보이스만 나오면 만족합니다.
총 한 방으로 죽을 수 있어. 헤드샷. 별 볼 사람.
일단 일트에서부터 야무진 느낌이 들어오네요.
참것.
오케이.
참것. 참것.
안 기모지?
야무지게 잘 안 나오네요. 그래도 나올 때까지 계속 상자를 까줍니다.
참것.
이게 무슨 소리야?
이제 스페셜 상자 안 깜. 계속해서 빠르게 다른 상자를 까볼게요. 오마이걸 아린 보이스가 있는 코알라 상자를 까볼게요. 보이스만 나오면 됨.
Nope. Nope.
Hey, what happened?
Nope. Nope. Nope.
Fuck you! Fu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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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 you!
Nope. Nope. Nope.
티슈.
Nope.
Hello, motherfucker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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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
UC 소비 이벤트 레알개꿀 레벨업 부품 야무지게 먹고 갑니다. 로얄패스 레드 머시기 머리도 사줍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약 십만 유씨로 상자들을 뽑아보았는데요. 영상에선 팔만 유씨 정도 쓴 거 같은데 아무튼 십만임 쓰고 몇몇 영상이 사라짐. 마지막으로 치킨 메달로 빠르고 야무지게 뽑아보도록 할게요. 이미 뽑고 있었네요. 마저 뽑아봅시다. 레벨업 오토바이 스킨 오 레벨 덜덜덜. 코알라 상자에서 뽑은 치킨 메달 백 개로 상자를 오 초 만에 까볼게요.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김은국이에요. 공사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대리운전 공사이 빨리빨리 빨리.
오 초가 아니라 칠 초 걸림 죄송.